아, 다 봤어.
네?
다 봤어요.
아, 다 봤으면 손 안 들죠. 저 친구 손 들고 10초간 서 있어야지 지금. 아, 앉아 있어야지. 밟아야지. 뭘 그렇게 들어? 밟아도 돼. 아, 아까 나 좀 수술했지. 아.
오,
오, 아무튼 자, 이제 시작하는데, 네. 오늘 하는 건 간단한 얘기예요, 상당히. 전에 거를 제가 왜 단단하게 했냐면요. 전에 걸 단단하게 해놓으면 오늘과 내일 게 다 쉬워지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까지 하는 게 참고로 수학적 통계입니다. 수학적 통계라는 게 뭐냐? 너 동전 10개 던지면 어때, 얘들아? 앞면이 5번, 뒷면 5번 무조건이냐?
아니요.
말도 안 되잖아. 무조건 그렇지 않잖아. 우리가 직접 던져보면 알잖아. 근데 수학적으로는 5번일 확률이 매우 크지.
네.
너네는 웬만하면 5번 나올 것이다라고 수학은 판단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수학적 확률에서는 어차피 표본에선 5개 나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표본 평균과 모평균은 같습니다. 실제로 같은 확률이 너무 크고요. 자, 여러분 혹시 대통령 선거가 기명 투표예요, 무기명 투표예요?
무기.
무기명 투표입니다. 여러분이 누굴 찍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출구조사라고 아세요 혹시?
네.
출구조사가 뭐예요?
미리 누구 찍은
나오는 사람들 붙잡고 누구 찍으셨어요? 물어본다는 거예요. 여기 신기한 점이 있어요. 뭘까요? 다 물어보지 않아요. 5명에 1명, 10명에 1명 이렇게 물어봅니다. 상당히 신기한 점이에요. 왜? 그렇게 해서 출구조사를 내면 얘들아 생각해봐. 5명에 1명이야. 전체가 아니야. 근데 출구조사 결과는 항상 정확해. 누가 당선될지에 대해서. 왜일까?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 5명에 1명만 했어 우리는. 전체 다 하지 않고. 근데 항상 결과가 틀리지 않아. 전 세계 어디에서든. 그러니까 투표 수만 충분하면. 투표를 졸라 안 하면 틀려요 그거. 그러니까 표본이 많으면 많을수록 평균은 달라질 일이 없다는 거야. 그게 핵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 출구조사 내가 알바를 해봐서 아는데 얘들아 정확하게 나오는 사람들 숫자 세갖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이 순서대로 했다고 해봐. 투표를 5명에 1명 출구조사를 하는 거야 반드시. 그래서 승진이 나오면 보내, 재훈이 나오면 보내, 성찬이 나오고 보내, 민서 나왔으면 보내. 그리고 민주 나왔어. 5번째 사람이지. 가서 물어봐. 아, 껌 하나 드리면서 아, 혹시 누구 찍으셨는지 잠깐만 설문조사 해줘. 그리고 이제 또 내가 찍고 나오면 보내. 정우 찍고 나오면 보내. 이렇게 5명에 한 명씩으로 확실하게 표본을 일정하게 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추출하는 게 되기 때문에 꽤나 평균에 근접하게 만드는 과학적인 행동인 거야. 수학적인 행동. 그래서 그런 이제 우리가 수학적인 통계에 대해서 배우는 게 오늘까지입니다. 왜 이런 소리를 하냐? 다음 시간에 배우는 건 진짜 통계거든요. 통계적 추정. 그 원장님이 에이스템 말미에 신뢰 구간은 어려우니까 나중에 하자 하신 게 그거예요. 그것도 이제 이런 그게 왜 다른지에 대해서 물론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언급할 거지만 왜 다른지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꽤나 이해하는 게 근접하게 됩니다. 빠르게. 자, 진행할게요, 일단. 자, 발음 진짜. 전수조사와 표본조사의 가장 적합한 것. 전수조사가 뭐예요? 전체 다. 표본조사는 뭐냐면 전체 다 하기 싫어서 아까 말했잖아. 투표하러 나온 사람 다 뽑아, 아니면 표본 5명 중 1명을 뽑아.
어떤 말이야?
5명 중 1명을 뽑아. 그게 표본조사야. 일정한 규칙에 따른 표본을 갖고 표본을 뽑는 거야. 그래서 꽤나 원 데이터, 모집단과 꽤나 비슷한 데이터를 표본 집단에서 얻는 거예요.
음,
자, 모집단은 무엇이냐? 모, 어미 모입니다. 모태가 되는 전체 베이스 집단. 어머니가 낳잖아요. 자식을 아버님이 낳지 않으시잖아. 최소한. 어머님이 낳으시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 표본을 낳는 집단을 모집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표본은 그 중에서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뽑아준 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표본은 여기 이 단원에서 진행되는 모든 표본 조사는 과학 수학적인 그런 규칙을 따른 것을 일단 전제에 깔고 들어가요.
음,
자, 그래서 우리나라 인구 언제 다 하나하나 세고 있냐? 표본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진짜 개소리다. 인구는 확실하게 해야 돼. 왜냐면 세금이거든. 대충 퉁치면은 조금의 오차라도 있으면 세금을 정확한 계산이 안 되니까 일부 사람이 더 내게 돼. 얘는 확실하게 해야 돼. 얘는 전수조사야. 이거 그럼 뭐 도대체 누가 한 명 한 명 세고 있어요 하잖아. 너네 한 번씩 보면은 집에 통계청 아주머니 방문하죠.
음.
집에 땡동하고 통계청 아주머니 방문하잖아.
인구조사.
한 집 한 집 다 조사해. 다 알바지 당연히. <laughs> 자, 그게 인구는 전수조사입니다. 자, 어느 학급 국어 성적 평균. 얘들아, 학급 몇 명이나 된다고 전수조사는 안 하냐? 타이어의 수명, 이걸 어떻게 전수조사하냐?
오케이.
야, 타이어 하나하나 추적하면서 이거 몇 시간 썼나? 이거는? 하면서 하다 보면은 야, 그거 조사하다가 타이어 더 팔리겠다. 그 팔리고 또 가서 하면서 인력이 더 들잖아. 이런 거는 과학적인 표본에 따라서 이렇게 뽑았더니 대충 얼마 가더라 이렇게 하고 측정하는 게 효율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할로겐 전구도 야, 전구 사용 수명 시간을 알아보려고 공장에서 생산한 걸 다 쓰냐? 아, 일단 야, 지금 타임에 생산한 거 다 써보자 하면 다음 타임에 생산한 거, 아 근데 기계가 노후했으면 갑자기 수명이 달라지는 거 아니야? 하고 또 조사해. 언제 팔아?
스마트폰 사용 시간 어떻게 다 조사해? 5명 중 1명 조사해야지. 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전수조사랑 표본조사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은 뭐가 더 맞겠다를 아주 쉽게 알 수 있어요. 다들 이유가 있거든요. 대기 중 미세먼지 뭐 농도. 야, 온 대기를 다 조사하려면 도대체 온 대기 다 조사하는 것보다 온 대기 청소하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겠다. 일부 구간, 그러니까 대기 중에 일부 구간만 특정 포인트만 과학적으로 신출해갖고 하는 표본조사입니다. 시간대별 휴대전화 통화 건수. 얘도 이제 전수조사가 가능은 해요. 얘는 왜냐면 통신사한테서 야 너네 그 정부에서 이제 아 조사해야 되는데 너네 그 총량 내놔 하면 줘야지 뭐. 정부가 달라는데 기업이 뭐 드리고 있습니다 해야지 뭐. 그냥 가능은 한데 일반적으로는 표본을 해요. 가능해요 얘는. 그러니까 둘 다 가능하니까 10번은 솔직히 안 나와요. 논란의 여지 있는 건 잘 안 나오거든요. 11번 각 학습의 기말고사 수학 성적의 각 학급일 거예요. 아니 뭐 얼마나 된다고. 야 너네 반에서 5명만 뽑냐? 이걸? 특히 이제 표본이 적으면 적을수록 표본조사는 그 설득력을 잃어요. 너네 학급 이미 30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거기서 또 일부를 추린다고? 설득력만 확실하게 잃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복원 추출과 비복원 추출이 있는데 복원은 뭐예요, 여러분? 원상태로 돌려놓는다. 비복원은 뭐예요? 원상태로 안 돌린다. 예를 들어서 공이 있어요. 공 담긴 상자가 있는데 당첨제비가 있어요. 거기에 하나, 10개 중에 하나 당첨제비예요. 하나 뽑았어요. 그럼 다음 사람이 얘가 첫 사람이 뽑은 걸 안 넣어. 다음 사람이 그 다음 걸 뽑아. 이러면 비복원이에요. 왜? 다음 사람이 원상태로 안 돌려놨잖아. 근데 앞에 사람이 확인하고 하고 다시 넣어. 원상태가 됐지. 그럼 이제 복원 추출이 되는 거야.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
네.
별거 아니야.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용어들이라고 전부 다. 수학적 용어를 그렇게 어렵게 만들지 않아 얘들아 절대. 너네가 생각보다 용어에서 힘들어하는 일이 많아서 그래. 자, 그래서 복원 추출하는 경우에서 그냥 하나씩 두 개니까 4C2 아니야 그냥?
어.
그치? 그걸 두 번 하는 거니까 아, 아니지 그냥 두 개지. 4C2 끝이고 한 개씩 비복원이야. 그치? 그러면 첫 번째 네 개 중 하나 뽑아. 두 번째 세 개 중 하나 뽑아. 12. 얘가 달라지는 거지.
응.
납득될까? 비복원이면 순서도 생기거든요. 당연하게도. 다음. 그래서 위에 거는 3C, 밑에 거는 3 곱하기 2. 이거 P 쓰지 마세요. 복원 비복원 할 때.
응.
복원 비복원 할 때 P 쓰면 더 헷갈립니다. 밑에 게 3P인 거 알고 있어요, 저도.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여러분 평균은, 표본 평균은 수학적으로는 변할 일이 없어요. 근데 분산은 변해요. 이게 왜냐면요, 여러분 분산에서 이 정규분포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 그래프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운 건, 중학교 1학년 때 배운 개념이고 잠깐 하다가 잊혀지는 건데 뭐냐면요, 선은 점의 집합입니다.
어,
이 선은 사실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이게 졸라 이어져 있어서 마치 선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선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하나가 사람 데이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일부를 뽑았어. 그러면 선이 매끄럽게 이어져 아니면 점으로 돼. 점으로 돼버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표본을 하면 점으로 돼. 그럼 점으로 되면은 형태는 똑같은데 점으로 되면 분포도가 달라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치? 평균은 일정하게 돼도 분포도 이 편차는 조금씩 달라지잖아. 당연히 편차 구도가 점점 달라지니까 편차 구도 달라지는 걸 대강 퉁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는 게 이겁니다. 표본수로 나눠라. 분산을.
그 복원, 그거 중복은 안 되나요?
너 천재다. 나 바보다. 미안해. 이거 돌았다 나. 나 반대로 했다. 아, 반대로가 아니고. 두 개. 미안해. 나 진짜 개 잘못 설명했다. 너무 고맙다, 동찬아. 야, 복원 추출이면 잘 생각해봐. 처음에 하나, 네 개 중에 하나 뽑았는데 다시 넣었잖아. 다시 네 개지 무슨.
어,
아, 이상하네. 나도 말하면서 뭔가 이상한데? 잘못 말한 것 같은데? 둘 중 하나 틀렸는데 하는데 나 솔직히 밑에 틀린 줄 알았어. 위에 틀린 거를 생각도 안 했네. 와, 나 바보다. 왜 동시에란 말 없는데 동시에 뽑았지? 멍청이다. <laughs> 자, 아무튼 이 설명 어떻게 할지만 계속 머릿속에 각재고 있었어. 이 설명 어떻게 할지만 각재고 있었어. 변명을 하자면. 자, 근데 우리 그 정규 분포할 때 분산 쓰냐 아니면 시그마 쓰냐? 시그마 쓰지. 그러니까 이걸 외워. 루트 n분의 시그마. 표본을 추출한 경우는 반드시 시그마만 루트 n분의 시그마로 바뀐다. 오케이? 네, 끝났어요. 오늘 설명 끝났어요. 자, 그래서 5,2죠. 평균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분산 안 씁니다. 19번 필요가 없어요. 분산 어차피 표준 편차 제곱이잖아. 자, 몇 개 뽑아야죠? 몇 개 뽑아?
두, 아니, 16개.
16개. 루트 표본 추출 개수 분의 시그마.
이러면 유튜브 화질 구려서 이 부분 안 보이는 줄 알겠지? <laughs> 내가 실수한 건데. 되게 적절하게 그렇게 돼 있지 않냐? 딱 끊어져 있어. 자, 그래서 평균 몇이야? 평균은 똑같이 40.
네.
근데 크기가 100이네. 그러면 루트 100분의 6으로 되니까 10분의 6, 5분의 3 끝? 심플하죠? 어려운 얘기는 아니에요, 절대로. 자, 넘어갈게요. 이제 이거는 여러분이 혹시라도 이해 못할 경우를 두고 뽑은 문제니까 이거 한번 7초 푸시고 이 유형 좀 넘어가셔도 됩니다. V는 안 푸셔도 돼요. 다시 말하지만 저거 쓸데가 없어요. 자, 그래서 모평균 원본이죠. 7,6의 제곱 이랬던 거예요. 오케이?
네.
그러면 우리 표본이니까 n bar, 이 위에 바가 들어가 있으면 표본을 추출했다입니다. 켤레복소수 아니에요. 그래서 평균은 똑같고 우리가 시그마만 바뀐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6분의 루트 36 돼서 시그마가 1이 되었어요. 그쵸? 시그마만 바꾸고 걷다가 제곱 달면 우리 쓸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평균은 7이고 분산은 뭐 분산이든 표준편차든 1인 상황. 맞죠? 납득될까요? 아니면 하나 더 풀까요? 하나 더 풀죠. 다들 애매하네. 여기 볼게요. 모평균 50, 모표준편차 27. 이 상황. 그랬을 때 9를 추출했다. 요거죠.
네.
루트 9 몇인데요?
3, 5, 8, 3,
예. 3의 제곱은 3, 27을 3으로 나누면 정말 27을 3으로 나누면 3이던가?
5, 아, 네.
납득될까요, 여러분?
네.
그렇게 힘든 문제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43번은 여러분이 잘 이해했으니까 넘어가지 말자. 자, 볼게요. 자, 시그마가 있어요. 그래갖고 추출을 완료했더니 시그마 바. 시그마 바. 표본 표준 편차인데 발음하기 너무 힘들어서 시그마 바라고 말할 거예요. 표본 표준 편차 너무 발음하기 힘들거든요. 6글자나 되고. 그래서 이걸 저는 보통 이렇게 적습니다. 시그마 바라고. 오케이?
네.
예, 그래서 시그마 바가 2래요. 시그마 바는 뭔데요? 루트 n분의 시그마죠. 맞아요?
네.
그리고 우리는 원래 원본이 시그마를 구하라 그랬는데, 자, n이 몇이래요? 문제 읽어보시면
그가 25, 20.
좋아요. n 대신 25. 그럼 우리 원본 시그마 10인 거 바로 나오지 않아요? 여기서?
네.
납득돼요, 민주?
잘 따라오고 있어? 정도? 어렵진 않아. 자, 하나 더. 45번. 45번 정우야, 시그마 몇이야? 뭐 원래 시그마 몇이야? 45번.
12.
12. 좋아. 시그마 바는 시그마분의 루트 n이에요. 그쵸? 근데 시그마 바가 몇이라고? 2라고. 원래 시그마는 12라고. 그랬을 때 루트 n을 구하여라. 몇으로 나눴는데 12를? 6으로 나눴지. 그럼 n이 36이지. 그치?
네.
끝? 별거 없죠?
네.
상당히 별거 없어요, 이거. 그냥 시그마만 바뀐다 그거 하나예요. 그냥 하고 싶은 얘기가. 그리고 이제 뭐 안 할랍니다. 평균 똑같고 뭐 이제 12를 이제 3분의 2로 바꿨는데 3분의 2 제곱으로 바꿨는데 그러면 뭐 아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18이라는 숫자가 떠오릅니다.
네.
그러면 18의 제곱이니까 얘는 아이씨 몰라. 18의 제곱 364.
5.
아니지 않아? 3. 아무튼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같습니다.
324.
수학적으로는 완벽하게 같다고 얘기했어요. 자, 표본의 크기가 커질수록 표본 평균의 평균 안 변한댔잖아. 안 변한댔어. 오케이? 안 변해. 뭘 작아져. 안 변하는데. 자, 표본 평균의 분산은 표본의 크기에 비례한대. 근데 시그마는 루트 n분의 시그마잖아.
네.
자, 시그마는 n이 커질수록 작아지지 않아? 시그마 바는?
반비례.
시그마 바는 n이 커질수록 작아지지. 그치? 반비례지. 표본의 크기가 커질수록 n이 커질수록 시그마는 작아진다. 맞는 말이죠. 시그마 바는 작아진다. N이 커질수록, 이건 n이 커질수록 시그마 바가 작아진다. 맞는 말이죠. 분모가 커질수록 결과값은 작아지니까. 자, m이고 평균이 m이라는 거예요. 시그마가 a, 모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데 표본의 크기가 충분히 크면 정규분포가 아닐 때에도 표본의 크기가 충분히 크면 얘가 된다. 맞습니다. 이거 놀랍게도. 정규분포가 아닌데 졸라 많은 표본을 뽑으면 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되게 보통 저거 이용해서 문제는 나오진 않는데 표본의 크기가 충분히 크면 모든 데이터는 정규분포를 따르게 돼 있다. 왜냐면 이항정리처럼 돼버리니까, 이항분포처럼 돼버리니까 이런 말인데 저는 맞긴 한데 맞나? 머릿속으로 못 받아들이겠는데 아이씨, 그렇다네 하는 느낌으로 그냥 이해해야죠.
알겠어요.
뭐 그렇다네 하는데 일단 받아들이고 넘어가야 되는 거 정말 많잖아요. 당장 여러분 중2 때 0.9 땡이 1인 거 이거 수투 배우고서야 이게 왠지 알잖아. limit 개념이었던 거. 1에서 0만, 1에서 0이나 다름없는 수 빼서 얘가 되는 건데 limit 붙이면 0이나 다름없는 수를 0으로 퉁쳐버리니까 1 되는 거야. <laughs> 중2 때 이걸 가르쳐.
네.
그러면 공부 못하는 애들은 이거 왜 이래요 하면서 공부를 안 하더라고. <laughs> 이상한 거 가르친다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들이 있는 거야, 세상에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4,4인데 여기 표준 편차로 바꿔주면 2의 제곱이죠. 그랬을 때 4인 표, 그래서 표본을 이미 추출하니까 시그마 바는 2분의 루트 4에서 1이 되었어요. 괜찮아요?
네.
자, x바가 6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이래. 그럼 x바를 z바로 바꿔주는 공식은 간단해요. z바는 x바 빼기 m 똑같죠? 분의 표준 편차만 바뀝니다. 루트 m분의 시그마로. 그러면 이것만 생각하면 공식은 똑같다라는 거죠. 이것만 바뀌어요. 자, 그러면 6은 4, 평균이 4 입장에서 몇 표준 편차만큼 더한 거야? 더하거나 뺀 거야?
2, 2.
이 표준 편차. 그럼 Z바는 2보다 크거나 같다. 답은 0.0228. 전 시간에 했던 거네. <laughs> 결국은 전 시간에 했던 거에서 분모만 바꾼 거야, 얘들아. 그치?
네.
다를 게 하나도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짝수분을 풀긴 해야 될 거야. 왜냐면 너네 자꾸 루트 n분의 시그마 은근히 계산 많이 틀리더라고. 별거 아닌데. 아, 안 틀리던데요? 저 몇 문제 풀었는데 짝수분 몇 개 풀었는데 안 틀려요. 귀찮아요 하시면 3일 4에서 푸세요. 자, 12부터 14까지. 근데 모분산 12. 모분산이면 표준 편차로 바꿔줘야 돼요. 오, 너무 귀찮다. 하지마. 라고 생각하지만 표본도 3이라서 루트 3을 나눠줘요. 그쵸? 그래서 시그마 바는 루트 3을 나눠주니까 2가 됩니다. 이 문제에서.
네.
자, 모분산 M은 10이죠. 그럼 간단합니다. 12니까 Z바에서 1표준 편차만큼 갖고 2표준 편차만큼 갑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2시그마, 1시그마. 저는 계속 설명은 이걸로 할 건데 여러 번 얘기했지만 여러분 이거 이 설명 안 와닿고 써먹기 힘들면 공식 쓰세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예. 어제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죠. 저는 그냥 이걸로 풀 거예요. 자, 그래서 x바가 56 이하 1 확률인데 25를 먹었대. 그러면 시그마 10에서 루트 25로 나눴으니까 새로운 시그마는 2가 되지. 시그마 바는. 시그마 바는 2다. 됐어? 그럼 50에서 3시그마 바를 갔네? 그럼 Z바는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0.5에다가 시그마 3짜리 이거 외우지도 않았어. Z3은 난 안 외웠어. 저거 되게 큰데 안 외웠어. 알았어. 뒤에 거 보고 해. 9538인가? 답 9538일 거야. 아닌가? 아니다. 9772보다 크니까. 시그마 3 몇이야? 아, Z3 몇이야?
이거 아니네? 4980?
4938.
4938? 493, 9938이네.
아, 49 4987.
9987이네. 그럼 0.9987. 그러면 그거 퍼센트로 바꾸면 99.87%야. 거의 100%지.
3, 8,
자, 그래서 자, 그냥 쭉 넘어가고 이거 다 지금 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으니까 여기 유형 쭉 넘어가고 마지막 하나만 할게. 여기도 안 할 거야. 그냥 N28 시그마 8인데 루트 16으로 나누는 거잖아, 시그마를. 그러니까 시그마를 4로 나누면 시그마 반은 2다 되니까 똑같이 풀 수 있지.
네.
납득될까 얘들아? 납득 안 되면 나 찾아와.
네.
자, 이거 보자. 이거 아닌가? 이것도 아니네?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자, 어? 아, 이거 먼저 해볼게. 자, 순서가 잘못됐는데, 자, 왜 뽑았을까? 자, 평균 60분. 표준편차 10분. 36명 임의 추출했음. 그러면 N 반은 60, 6으로 나누니까 표준편차만 10 나누기 6이니까 3분의 5의 제곱. 여기까지는 별거 없어. 왜 뽑았을까? 36명의 총합. 뭐냐? 간단히 생각해. 36x가, 36x 바가 2250 이하라는 거야. 맞아? 그럼 우리는 아주 쉽게 양변을 몇으로 나눠?
어, 30.
36으로 나눠. 그럼 2250 나누기 36. 그러면 8 되나? 어? 안 되나? 안 되네. 62.5 이하의 확률이 되네요. X바가. 이렇게 되고 이제 이 공식으로 풀면 되는데 시그마가 무려 분모가 나와버렸고 얘도 소수가 나와버렸으니까 풀기 너무나도 귀찮으니까 여기까지만 진행하세요. 왜냐면 방식 제가 이게 지금 저 2250 갖고 새로운 저 x 값을 뽑아내야 된다. 그걸 보여주려고 가져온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하나 더. 3. 25대를 했는데 2시간 55분 이하여야 된대요. 평균 6분. 표준편차 이렇게 되는데 25대를 뽑았대. 그러면 m 반은 6,5로 나누니까 5분의 2 0.4가 되겠죠? 그쵸? 뭐 근데 보통 분수로 계산하는 게 편합니다. 그랬을 때 25대 총합 2. 그래서 x 반은 자 120 더하기 55니까 175죠. 분. 어떻게? 25x. 그러면 x 반은 몇이에요? 5, 5, 5, 5, 5, 7. 맞아? 그치? 그러면 x바가 7 이하일 확률이니까 7 빼기 6분의 5분의 2 때려주면 2분의 5가 돼서 2.5가 되네요. Z2.5 이하니까 Z2.5에다가 0.5 더해주면 됩니다. Z2.5 몇이에요? 표 봐주세요.
어, 4938.
4938? 4938에다가 0.5 더하니까 9938. 어?
어,
Z3 아니야? 아, 맞네, 맞네, 맞네. 그래서 9938. 이렇게 되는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총합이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표본의 수로 나눠주세요. 알겠죠?
네.
여기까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 총합이 나오면 둘 다 바뀐다. 그러니까 이것도 평균으로 숫자로 나눠야 되는데 시그마도 바뀐다. 두 가지 동시에 조정해야 돼요.
네.
총합 나왔을 때 하나만 조정하면 큰일 납니다.